안녕하세요. 쉽게 맛있게 혜란쌤이에요. 오늘은 쫀득하게 맛있는 연근조림을 할 거예요. 연근은 필러로 먼저 좀 깎아주세요. 이렇게. 연근을 5mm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물에 식초 4스푼을 넣고 연근을 20분간 담궈둘 거예요. 요거는 아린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거 꺼내서 한 3분간만 살짝 데쳐줄 거예요. 끓여주면은 쫀득함이 더해지고 남아있는 아린 맛을 다 제거해줘요. 연근 조림할 조림장을 준비를 할 거예요. 연근 600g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 600g 했으면은 물 1000ml예요. 5컵에 물을 넣어 진간장 7스푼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식용유 3스푼을 넣어줄 거예요. 설탕을 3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설탕을 잘 저어주세요. 다시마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 요거 다시마는 끓인 다음에 한 10분 지나서 꺼낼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컵 반 물량의 양념물을 꺼내 둘 거예요. 양념물은 이따 다시 쓸 거예요. 식초에 재워둔 연근을 20분이 지나서 3분간만 끓여줄 거예요. 이렇게 연근을 3분간 삶아줬어요. 삶아진 연근을 체에 받쳐서 넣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깨끗이 헹궈주세요. 준비해둔 간장 조림물에 연근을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강한 불로 해서 끓여줄 거예요. 강한 불로 해서 끓어오르면은 그때 중약불로 줄여줄 거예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중약불로 줄여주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물이 쫄아들면은 중간에 한 두세 번 정도 뒤적여 줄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한번 여셔서 끓었을 때 다시마를 꺼내시고 한번 뒤적거려 주시고 약불로 계속 좀 끓이시다가 또 한번 뒤적거려 주세요. 반이 안 되게 조금 줄었어요. 그러면 여기 아까 따로 준비해둔 양념장물을 다시 부어주세요. 이 과정은 연근을 좀 쫀득쫀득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것도 처음과 마찬가지로 센 불로 올렸다가 끓기 시작하면은 중약불로 줄여서 끓여주시면 돼요.
요 정도로 물이 남았을 때는 이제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중간에 지적거려 줬어요. 그래서 요 정도 물이 남았으면은 센 불로 올려서 위아래로 뒤집어 주면서 지적거려 주세요. 센 불에서는 국물이 바로 졸아드니까 계속 볶아주세요. 계속. 국물이 요만큼 줄어들었을 때 올리고당을 5스푼을 넣어주세요. 물엿은 좀 굳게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올리고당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센 불로 올리셔서 계속 뒤적거려 주세요. 많이 졸아들었을 때 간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육안으로 봐서 국물이 거의 졸아들었으면은 불을 꺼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스푼의 통깨를 넣어주세요. 참기름은 0.5스푼만 넣어주세요. 많이 들어가면 맛이 좀 덜해요. 이렇게 해서 쫀득쫀득 맛있는 연근조림 완성이에요. 연근조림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